냐면 미지수의 개수가 방정식의 개수와 같아야 된다라고 했었는데, 일반적으로는 미지수의 개수와 방정식의 개수가 같은데, 자, 여기서는 부정방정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부정이라는 말은 이미 방정식 1차 방정식에서 해를 구할 때 했던 것처럼 부정이라는 말은 해가 무수히 많을 때의 식을 부정방정식이라고 한다. 다시 말하면 미지수하고 방정식의 개수가 같아야 되는데, 방정식의 부정식의 경우는 미지수의 개수하고 방정식의 개수가 서로 달라. 다시 말하면 미지수의 개수보다 식의 개수가 더 작아. 미지수의 개수보다 식의 개수가 작아서 해를 정할 수 없을 때 방정식을 부정방정식이라고 한다. 미지수의 개수가 식의 개수보다 한 개 많고 대부분의 경우가 미지수가 한 개 정도 더 많고, 또 조건은 딱 두 가지 유형으로 정수 유형이냐 실수 유형이냐 두 가지로 제한이 돼. 미지수의 조건이 자연수냐 아니면 정수냐 실수냐, 크게 다시 두 가지로 나누면 정수 조건과 실수 조건으로. 요 두 가지 조건, 자연수, 정수, 실수 조건이 있을 때는 해를 정할 수 있다. 그래서 부정방정식의 경우는 어쨌든 간에 미지수의 개수보다, 즉 식의 개수보다 미지수의 개수가 한 개 정도 더 많은 형태고, 항상 실수 조건에서는 x하고 y가 나오고 식은 딱 하나, 2차 방정식의 형태로 나오고, 미지수의 조건이 정수 조건으로 나오면 대부분이 1차식의 형태가 돼서 부정방정식에서 나오는 경우는 두 가지 조건.
정수냐 아니면 실수냐. 근데 봤더니 식이 두 개가 아니라 하나만 만들어진다. 그러면 대부분이 부정방정식의 형태로 돌아가서 푸는 유형은 딱 정해져 있어. 정수일 때와 실수일 때 두 가지. 그래서 자, 10번 유형은 x하고 y가 자연수일 때, 그러면 우리가 찾아야 될 저 방정식에는 x하고 y 두 개를 찾아야 돼. 그러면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걸로 봤을 때는 식이 두 개여야 된대. 제가 하나밖에 안 돼. 그러면 원리는 이거야. 자연수의 경우가 자연수다 정수다 나오면 두 개의 식이든 세 개의 식이 됐든지 간에 나왔을 때 우변을 뭘로 만들 거냐면 정수꼴로, 상수 정수꼴로 나타내서 곱해서 어떤 상수 k가 되게 하는 식으로 변형하는 거야. 그럼 곱해서 어떤 상수가 되게 하는 수는 우리가 찾을 수 있지. 예를 들어서 두 개씩 나왔는데 곱했더니 2가 돼. 그러면 곱해서 2 되는 경우는 1하고 2나 2하고 1이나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2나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2나 이렇게 경우가 몇 가지로 제한이 되기 때문에 해를 반드시 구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자, 여기도 헷갈리면 뭘로 바꾸면 되냐면 정수 곱하기 정수꼴로 바꿀 거기 때문에 정의보면 얘가 2차야. x하고 y가 두 개 곱해져 있기 때문에 제일 기준으로 우리가 하나 인수분해한다라고 생각을 해. 즉 이제 해보면 요렇게 미지수가 들어있는 항은 좀 이렇게 놔두고 상수항을 우변으로 먼저 이항을 시켜놔. 그리고 나서 얘네들을 뭘로 바꾸냐면 이렇게 우리 미지수 그 2차 방정식에서 대각의 곱으로 인수분해 형태를 한번 생각해 보면 돼. 나중에 몇 번 해보면 그렇지 않더라도 할 수 있어. 그럼 얘가 마이너스 4y니까 y하고 마이너스 4하고 곱하고 마이너스 2x 만들 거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해. 그러면 상수끼리 곱하면 결국은 얼마가 나오면 8이 나오거든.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가 더하기 8만큼 만들어주면 돼. 그리고 좌변에 더한 수만큼 우변에도 똑같이 얘네들 이 상수만큼 늘어난 항만큼 좌변과 우변 더해줘. 그럼 얘가 인수분해 되기를 x-4 곱하기 y-2는 6이야. 그럼 이 상태에서는 0이 되게 하는 숫자를 찾기가 되게 어렵거든. 근데 곱해서 6이 되게 하는 자연수는 우리가 찾을 수 있어. 언제 언제? 1하고 6이 될 수도 있고 이 자리가 얘네들의 자리가 x-4 자리가 1이 되고 y-4 이 자리가 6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얘가 6하고 1로 바뀔 수도 있고 2하고 3도 될 수 있고 3하고 2도 될 수 있고. 그럼 생각을 좀 넓히면 얘네들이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3도 되겠네. 근데 x하고 y의 조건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음수가 되는 경우는 우리가 이제 걸러낼 수 있겠지, 하다 보면. 그지? 그렇게 해서 우리가 찾아내면 이제 x하고 y에 대응할 수 있는 숫자가 뭐 5,8이라던가 이제 계산해보면 6하고 5가 나온다던가 7하고 4가 나온다던가 10하고 3이 되면서 구할 수 없었던 저 식에서 해가 오직 몇 개로 네 쌍으로 싹 줄어들게 되지. 근데 조건이 뭐일 때? 정수나 자연수 조건이 있을 때 저렇게 두 식의 곱이 뭐가 되도록 상수 k의 값 정수가 되게 바꿔주는 거.
자, 이 경우는 음의 정수가 나오기 때문에 안 되고 만약에 정수로 가면 음의 정수 되는 경우까지 전부 다 생각하는 거야. 자, 두 번째 3x 더하기 y는 90이야. 이거는 그냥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했던 거랑 똑같은 유형으로 돌아가면 되고, 자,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 3x는 90 마이너스 5y. 그냥 이거는 단순해 그냥 숫자 넣어가지고 저 등식 성립하게 하는 자연수들 찾아내는 것밖에는 안 돼. 그럼 얘를 살짝 인수분해하면 x에 올 수 있는 수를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게 5로 묶어내면, 이제 이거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고, 나는 그냥 숫자 넣어서 찾고 싶어 그러면 그래도 틀린 방법은 아닌데 그래도 그 과정을 줄이는 거. 이제 3으로 묶으면 얘는 30 마이너스 x. 그럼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좌변하고 우변이 같아야 되니까 결국은 좌변은 3의 배수의 꼴이고 우변은 5의 배수의 꼴이니까 얘네들이 항상 같아지려면 공배수가 되겠지. 그래서 x는 몇의 배수가 되게 5의 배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럼 y는 3의 배수구나. 왜냐면 3과 5의 최소 공배수가 15잖아. 그래서 x에 올 수 있는 수는 5의 배수 같은 애들, 그 다음에 y 자리에 올 수 있는 애들은 3의 배수구나 라는 걸 알고 우리가 찾아가는 거. 그래서 x, y 순서상으로 대응시키면 x가 오면 y는 15, 그 다음에 x가 10일 때 y는 12, x가 5의 배수기 때문에 5부터 시작해보는 거고, 하고 정리. 이제 저 방법이 5의 배수인지 y가 3의 배수일지 생각이 안 나는 경우는 이제 뭐 하는 거야? 뭐 3으로 나눠가지고 x는 3분의 90-5y 해가지고 우리 자연수 이제 넣어보는 거지. 우리 1학년 때 했던 거는 그런 식으로 대부분 많이 했었지. 근데 이런 건 안 나와, 고등학교에서 수학에서는. 그냥 저런 것도 부정방정식 중에 하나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자, 11번 유형은 x하고 y가 실수 조건일 때, 항상 실수 조건 나왔을 때 방정식 함수에서도 최대 최소값 할 때 했던 것처럼, 자, 실수의 조건이 나오면 실수의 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어요. 얘네들이 많이 쓰여, 이제. 자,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첫 번째 방법은, 자, 부정방정식에서 x하고 y의 조건이 실수 조건이 나오잖아. 그럼 완전제곱식으로 바꾸는 거야. 뭘로? 완전제곱식으로. 그래서 자, 여기도 완전제곱식 이제 좀 적당하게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완전제곱식 더하기 완전제곱식은 뭐의 꼴이 되도록? 0의 꼴이 되도록. 다시 말하면 a의 제곱과 b의 제곱이 0이 되게 하는 거지. 그러면 실수의 제곱끼리 더해서 0 될 때는 항상 얼마밖에 없냐면 a도 0이고 b도 0인 거야. 예를 들자면 이런 걸로 바꾸라는 얘기. x-2의 제곱 더하기 뭐 y-1의 제곱은 0이 되게 하는 거지. 그럼 실수 제곱 더하기 실수 제곱이 0 되려면 결국은 x-2가 0이거나 아니면 x-y가 x-2가 0이고 y-1이 0, 둘 다 0일 때밖에 없기 때문에 해는 x는 2, y는 1 이런 식으로 우리가 찾아내는 게 첫 번째 방법. 자, 두 번째 방법은 뭐에 관해서 x나 y에 관한 2차 방정식으로 2차 방정식의 꼴로 정리. 즉 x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하거나 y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한 다음에 조건 자체가 방정식이라 그랬고 x하고 y가 모두 실수기 때문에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야. 이 말은 x, y 모두 실근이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뭘 가져다 쓰자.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자. 같다. 자, 근데 대부분 많이 쓰는 게 2번 유형이에요. 왜냐하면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게 사실은 쉽지가 않아. x하고 y 하나씩 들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x 곱하기 y의 꼴이 나왔을 때 완전 제곱식을 만들려고 하면 좀 어려운 경우가 생겨. 그럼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그냥 뭐 하면 돼? x에 관해서 정리하거나 y에 관해서 정리해서 실근을 갖구나. 그럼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100문제 풀면 100개 다 답 나와 바로. 그러면 x값이나 y값 하나만 나오면 뭐 하면 돼? 방정식에 대입하면 그 다음에 바로 x나 y 또 나와. 제일 간단한 거는 완전 제곱식의 형태보다는 판별식을 많이 가져다 쓴다는 거. 지금 전부 다 뭐냐면 유형들이 딱 틀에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 유형에 따라서 문제 푸는 방법이 틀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공식처럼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벗어나지만 않으면 문제는 다 풀어. 그 정도로 단순한 단원이야, 여기가. 다항식의 곱셈처럼. 거기보다 어쩌보면 더 단순할 수 있어, 이 단원이. 자, 11번 해보면 이 상태에서는 뭐라고 실수 조건이라고 했기 때문에 먼저 전개부터 하면 x제곱 곱하기 y의 제곱 더하기 4x제곱 y의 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8xy는 0이네. 자, 그러면 얘네들을 완전 제곱식의 꼴로 먼저 바꾸는 거를 한번 연습을 해보면 요런 애들을 이제 봐야지. 완전 제곱식 바꾸고 싶으면 x제곱, y제곱이랑 요런 애들. 얘네들은 어차피 이제 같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것이고, 그러면 묶어보면 X제곱 y제곱하고 여기 보면 4x제곱하고 y제곱 있기 때문에 아, 여기도 4xy 필요할 거라는 거 알겠지? 그럼 얘를 뭘로 두 개로 가르는 거지. 4xy 하나랑 4xy로 이렇게 가르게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하나 마이너스 4xy 넘겨주고 그 다음에 더하기 4하고 하나 묶어주고 그 다음에 4x제곱 마이너스 4xy 하고 플러스 y의 제곱하고는 0으로 만들어주면 얘가 xy 마이너스 2의 제곱하고 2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0 나온단 말이야. 근데 얘네들 실수기 때문에 실수의 제곱끼리 더해서 0 될 때는 얘네들이 다 0 돼야 되니까 xy가 2거나 y는 2x 요거밖에 안 돼. 그럼 우리가 뭐 해주면 돼? 결국은 대입하는 거밖에 안 되지. y에다가 뭐만큼? 2x만큼 대입. 그러면 2x의 제곱이 1이고 x제곱은 1이고 따라서 x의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1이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y는 플러스 마이너스 2네. 뭐 순서상으로 적고 싶으면 x가 1이면 y는 2고 x가 마이너스 1이면 y는 마이너스 2고 또 이렇게 쓰고 싶다. x가 1이면 y는 2. 답은 정해진 저기 쓰는 방법은 자기 편한 걸로 하면 되겠구나 라고 들어가면 되지. 그거는 없네. 자, 마지막 12번 다 했네. 자, 부정방정식의 종류 쓰라고 했으니까 종류만 정리하면 끝나 이제. 자, 1번 실수의 제곱 더하기, 자, 조건이 실수에나 나오면 실수제곱 더하기 실수제곱은 0으로. 그럼 실수 둘 다 0이란 얘기지. 첫 번째 실수도 0, 두 번째 실수도 0. 자, 마찬가지. 절대값끼리 더했는데 절대값 기호를 가지고 있는 식끼리 더했을 때 0이 될 때는 언제밖에 없어. 둘 다 0이겠지. 첫 번째 실수도 0, 두 번째 절대값 기호 안에 있는 실수도 0. 세 번째는 자, 복소수 형태. 실수 더하기 실수 곱하기 허수단위 나오네. i가 0이면 여기도 마찬가지 뭐야. 실수 부분도 0, 허수 부분도 0. 네 번째 유리수 더하기 유리수하고 뒤에 무리수 붙으네. 그럼 당연히 뭐겠어? 유리수 부분도 0, 실수 부분도 0. 자, 이거란 얘기. 얘도 0, 얘도 0이 돼야 되고, 얘도 0 돼야 되고, 얘도 0 돼야 되고, 얘도 0 돼야 되고, 얘도 0 돼야 되고, 결국은 얘네들끼리 0이 되게 하는 식을 찾아서 서로 연립하라는 뜻이야. 다른 말이 아니라.
자, 여기 없는 것 중에 하나 예제만 잠깐 한번 저기 뭐지? 11번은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었잖아. 일단 설명만 할 테니까 들어보고. 똑같이 x하고 y가 실수 조건인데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6y 플러스 13은 0이야. 자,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보면 첫 번째는 완전 제곱식으로 할게. 자, 요렇게 하나 쓸 수 있겠네. 더하기 4x하고 4하고 마이너스 6 보니까 4하고 9로 나눠 쓸 수 있는 게 보여. 자, 근데 대부분 이렇게 단순한 경우는 그렇게 나오지는 않아. 그러면 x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3의 제곱은 0이네. 그러면 실수의 제곱끼리 더해서 0이니까 결국은 각각의 실수가 0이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2랑 y는 3 이렇게 해가 한 쌍 딱 나오지. 자, 근데 완전 제곱식을 내가 도저히 못 만들겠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 안 돼. 그러면 뭐 하라고? 하나에 관해서 내림차순해. 즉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게 x에 대해서 많이 하니까 요렇게 하라는 얘기야. 전부 다 뒤로 상수항처럼 뒤로 보내고 x에 관해서 내림차순하고 x하고 y가 다 실수기 때문에 쟤들은 저 방정식 무조건 실근을 갖는다야. 그러니까는 안 봐도 알지. 뭘로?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니까 판별식을 뭘로? 0보다 크거나 갖다 놓는 거지. 그 다음에 x의 계수가 짝수기 때문에 4분의 d 들어가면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정리하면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6y 마이너스 9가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얘 정리시키면 부호 정리하면 마이너스 6y 플러스 9는 0보다 작거나 같아지거든. 그러면 얘네들이 100% 뭐가 돼? 완전 제곱식으로밖에 안 나와. 풀면. 그럼 y 마이너스 3의 제곱은 0보다 작거나 같네. 근데 말했지? 실수의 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근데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기 때문에 성립하는 조건은 뭐가 있어? 작을 수는 없잖아. 그럼 성립할 때는 저 조건이 참이 되게 할 때는 뭐밖에 없어? 얘가 뭐가 될 때밖에 없어. 그러지. 그러니까 y의 값 얼마? 3. 그럼 y 찾았으니까 방정식에다 대입을 하면 x의 제곱 플러스 4x하고 y 자리가 전부 다 3으로 바뀌지. 그러면 9하고 마이너스 18하고 13하고 더하면 플러스 4 나와. 그러면 거의 대부분이 뭘로 나와? 완전 제곱식 하나 나오면서 바로 해 구할 수 있어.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으로는 풀 수 있는데 완전 제곱식 만드는 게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쉽지는 않아. 그 방법이. 문제가 복잡해지면. 그러면 실근을 갖는다 조건 이용해서 저렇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로 들어가라고. 그러면 해는 다 구해져. 못 구하는 문제는 아니라고 해. 자, 부정방정식은 미리 말하지만 연립방정식은 우리가 늘상 익숙해. 방정식 구하는 거라서 미지수 두 개 나오면 식 세워, 그러면 연립해, 둘이 빼고 더해, 대입해, 이게 되는데 부정방정식은 사실은 자주 보는 유형의 문제가 아니야. 근데 문제 조건에서 x하고 y가 실수야. 아니면 두 근의 조건이 알파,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인데 두 근의 조건이 정수야. 근데 식은 하나밖에 없어. 그 말은 전부 다 뭘로? 부정방정식으로 풀어라 라는 뜻. 그래서 두 식의 곱이 저렇게 상수가 되게 하거나 아니면 완전제곱식의 꼴로 바꿔서 실수의 성질을 이용하거나 둘 중에 하나로 들어가게. 뭘 보면 돼? 조건 보면 돼. 그리고 말했듯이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물게 나오기 때문에 잊을만 할 때 우리가 나와. 우리가 다 잊어먹고 있을만 할 때 한 번씩 툭툭 튀어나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문제 풀 때 기억은 잘 안 나, 진짜로. 얘가 부정방정식인가 라고 탁 머릿속으로 떠오르진 않아. 2차 방정식의 형태만 인수분해 갖다 써야지. 최대 최소값 나오면 아, 2차 함수 꼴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2차 함수를 생각하는데 얘네들은 그런 것들이 바로바로 생각나지 않는 유형이기 때문에 눈에 잘 익혀놓으라는 얘기고, 조금 어쨌든 개념 설명은 이제 오늘 여기까지, 개념 여기까지 하고.